육십 세. 자식들에게 이 세 가지는 절대 말하지 마세요. 자식들과 관계가 완전히 끝납니다. 노년이 가르쳐준 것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빠르게 살아온 인생이 잠시 멈추어 자신을 이해하게 되는 시간입니다. 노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자녀와의 관계는 사랑만으로 유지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예순을 넘기고 나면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했던 말 한마디가 관계를 깊게 만들기도 하고 반대로 아주 조용히 금을 가게 하기도 합니다. 많은 부모들은 아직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부모니까 이 정도 말은 해도 되겠지. 걱정해서 하는 말이니 괜찮겠지. 하지만 자녀의 입장에서 그 말은 조언이 아니라 평가로, 관심이 아니라 간섭으로 들릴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말들은 쌓이고 쌓여 어느 날 갑자기 대화가 줄어들고 거리감이 생기고 마음의 문이 닫히는 계기가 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육십 세 이후 자녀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 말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말들은 대부분 악의가 없습니다. 오히려 사랑과 책임감에서 나오는 말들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렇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할 말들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 가지는 자녀와의 관계를 단번에 멀어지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도움이 되신다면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고 앞으로 올라올 노년의 삶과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세요. 이제부터 자녀와의 관계를 조용히 무너뜨릴 수 있는 말들 가운데 첫 번째에 대해 함께 살펴보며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 얼마나 희생했는데. 많은 부모들이 자녀와 갈등이 생길 때 가장 먼저 꺼내는 말이 바로 이 말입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살아왔고 잠도 줄이고 욕심도 접으며 자녀를 키워왔으니 이 말이 얼마나 억울하고 진실하게 느껴지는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의 관계에서 이 말은 사랑의 증거가 아니라 자녀에게는 무거운 짐처럼 들리기 쉽습니다. 자녀의 입장에서 이 말은 감사로 받아들여지기보다 빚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 순간 대화는 현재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자리가 아니라 과거의 희생을 계산하는 자리가 됩니다. 그리고 희생이 강조될수록 자녀는 미안함보다는 부담과 거리감을 느끼게 됩니다. 결국 마음을 열기보다는 더 조용히 물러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오랜 친구 미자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미자는 올해 예순여덟이 되었고 평생을 아들 하나만 바라보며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형편이 넉넉하지 않았지만 아들만큼은 남들 부럽지 않게 키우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자신을 아끼지 않았지요. 좋은 학교 보내겠다고 아껴 쓰고 밤늦게까지 일하고 몸이 아파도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자란 아들은 직장도 잡고 결혼도 해서 아이까지 낳으며 잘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작년 추석 이전이었습니다. 명절 다음 날 아침 미자는 다 비워지지 않은 식탁 앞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손주를 생각하며 준비했던 잡채와 갈비찜은 거의 손도 대지 않은 채 식어 있었고 집안에는 사람 다녀간 흔적만 남아 있었습니다. 추석 일주일 전부터 미자는 당면을 삶고 기름기 적은 갈비를 고르고 아들이 어릴 때 좋아하던 전과 동그랑탱을 하나하나 부치며 명절을 준비했습니다. 전날 밤에는 피곤했지만 아이들 얼굴 볼 생각에 잠도 제대로 이루지 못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추석 당일 아들 가족은 오후가 훌쩍 넘어서 도착했고 인사는 형식적이었습니다. 며느리는 부엌에 들어와서도 휴대폰만 보고 있었고 손주는 할머니 음식보다 가져온 과자에 더 관심을 보였습니다. 미자는 서운했지만 애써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설거지를 하며 거실에서 들려오는 아들과 며느리의 낮은 대화를 듣는 순간 미자의 마음은 이상하게 무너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내가 이 아이를 키우느라 얼마나 애썼는데 왜 이렇게 외로울까? 그 마음이 바로 많은 부모들이 무심코 꺼내게 되는 첫 번째 말로 이어지는 지점이었습니다. 노년에 이르러 중요한 것은 누가 더 많이 했는지를 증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충분히 해왔고 그 사실은 말하지 않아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말을 내려놓을 때 관계는 숨 쉴 공간을 되찾습니다. 사랑은 기억 속에 남아있을 때 가장 단단해지고 꺼내어 비교하는 순간 가장 빨리 닳아버립니다. 이 첫 번째 말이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미자의 이야기는 한 사람의 사연이지만 그 마음은 결코 낯설지 않습니다. 이렇게 쌓여온 마음이 말이 되는 순간 관계는 더 쉽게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또 어떤 말이 같은 이유로 자녀의 마음을 멀어지게 할까요? 이제 두 번째로 절대 해서는 안 될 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애들은 몰라. 우리가 너 나이 땐 말이야. 이 말은 대개 특별한 의도를 가지고 시작되지 않습니다. 대화를 이어가기 위한 가벼운 말이거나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도움을 주고 싶다는 마음에서 자연스럽게 나오곤 합니다. 부모에게는 그저 지나간 시간을 떠올리며 건네는 이야기일 뿐이지만 자녀의 귀에는 전혀 다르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 말 속에는 지금의 삶은 아직 부족하고 과거의 방식이 더 옳았다는 메시지가 은근히 스며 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자녀는 자신의 선택과 노력이 충분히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고 느낍니다. 이미 많은 고민 끝에 내린 결정이 한마디로 가볍게 평가받는 듯한 인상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는 더 설명하려 하지도 않고 자신의 이야기를 줄이기 시작합니다. 마음을 닫는 과정은 소리 없이 이루어지지만 그 영향은 깊게 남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작은 거리감은 시간이 지날수록 커지며 관계 전반에 조용한 긴장을 남기게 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 이 말이 반복될수록 그 벽은 생각보다 빠르게 높아집니다. 부모는 경험을 나누고 싶을 뿐이지만 자녀에게는 자신의 삶이 이미 평가받고 있다는 느낌으로 다가오기 쉽기 때문입니다. 세대의 차이를 이해하려는 말처럼 들리기보다는 어느 순간부터는 세대를 가르는 선처럼 느껴집니다. 그 선을 넘는 대화는 점점 어려워지고 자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줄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너 나이 땐이라는 말이 자주 나올수록 대화의 중심은 지금 이 순간이 아니라 과거의 기준으로 옮겨갑니다. 현재의 고민이나 선택은 충분히 들어볼 가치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이미 답이 정해진 대화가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자녀는 설명하려 하지도 않고 설득하려 하지도 않습니다. 짧은 대답으로 대화를 마무리하고 가능하면 그런 상황을 피하려 하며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게 됩니다. 이 거리는 말다툼 없이도 관계를 서서히 멀어지게 만드는 가장 조용한 신호가 됩니다. 노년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누가 더 힘들었는지를 비교하거나 증명하는 일이 아닙니다. 어느 시대가 더 어렵고 누가 더 많은 고생을 했는지를 따지는 순간 관계는 자연스럽게 경쟁의 구도로 변해버립니다. 하지만 삶은 시대마다 다른 얼굴을 가지고 있고 그 무게 또한 서로 다를 뿐이지 가볍고 무거움으로 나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부모의 세대가 견뎌온 어려움이 분명하듯 자녀의 세대 역시 그들만의 압박과 불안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 나이 때엔이라는 말을 내려놓을 때 자녀는 처음으로 비교되지 않는 존재가 됩니다. 자신의 선택과 고민이 과거와 견주어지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진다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안도감은 생각보다 큽니다. 그때부터 자녀는 방어적인 태도를 내려놓고 다시 말을 꺼낼 여지를 갖게 됩니다. 관계는 과거를 들이밀수록 멀어지고 현재를 존중할 때 비로소 다시 가까워집니다. 이 단순한 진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노년의 관계를 지키는 가장 조용한 지혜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말을 무심코 해본 적은 없으신가요? 혹은 들은 적은 없으신가요? 마음에 떠오르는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조용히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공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짚어볼 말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이 말은 앞에 두 말보다 더 조용하지만 관계를 가장 빠르게 멀어지게 만들 수 있는 표현입니다. 마지막 논점으로 함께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건 네가 아직 몰라서 그래. 이 말은 겉으로 보면 다정한 설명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경험에서 나온 조언 같고 자녀를 보호하려는 마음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자녀의 입장에서는 이 말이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한순간에 지워버리는 표현으로 다가옵니다. 이미 충분히 고민했고 스스로 선택한 결과 앞에서 아직 몰라서 그렇다는 말은 당신의 삶은 아직 미완성이라는 평가처럼 들리기 쉽습니다. 그 순간 대화는 더 이상 이어질 수 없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 이런 날이 반복되면 관계는 눈에 띄지 않게 그러나 빠르게 식어가기 시작합니다. 부모의 입장에서는 오랜 세월에서 나온 연륜과 경험을 나누고 싶은 마음일 뿐이지만 자녀에게는 그 말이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인정받지 못한다는 신호로 들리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자녀는 더 이상 자신의 이야기를 안전하게 꺼낼 수 없다고 느끼고 마음속에 작은 벽을 세웁니다. 부모가 그 벽을 허물기 위해 설명을 더하면 할수록 상황은 오히려 반대로 흘러갑니다. 말이 길어질수록 자녀의 마음은 더 단단히 닫히고 결국 대화의 끝에는 알겠습니다 라는 짧은 말만 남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이해했다는 뜻이 아니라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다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 침묵은 순응이 아니라 거리입니다. 이런 침묵이 반복되면 대화는 점점 줄어들고 연락은 뜸해지며 안부는 형식적으로만 오갑니다. 특별한 다툼이 없어도 관계는 서서히 멀어집니다. 말없이 벌어지는 이 거리는 어느 순간 서로가 왜 멀어졌는지조차 설명하기 어려울 만큼 자연스럽게 굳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말은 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관계를 가장 빠르게 식게 만드는 말이 됩니다.
제 주변에 영숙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어느 날 아들이 직장을 옮기겠다고 했을 때 영숙은 걱정이 되는 마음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건 네가 아직 몰라서 그래. 조금만 더 다녀봐. 그 말 이후 아들은 더 이상 자신의 고민을 자세히 말하지 않았습니다. 몇 달 뒤에 이미 결정을 다 해놓은 뒤에야 결과만 전해왔다고 합니다. 영숙은 그제서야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아들의 선택을 막은 것이 아니라 아들의 마음이 닫히는 문을 자신이 먼저 만들어버렸다는 것을요. 노년의 관계에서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인생의 정답을 알려주는 말이 아닙니다. 이미 자녀는 각자의 삶 속에서 수없이 선택하고 실패하고 다시 배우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 부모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역할은 판단을 잠시 내려놓고 그 선택의 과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는 태도입니다. 아직 몰라서 그래 라는 말을 입 밖에 내지 않는 것만으로도 대화의 공기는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자녀는 비로소 자신의 생각을 방어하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을 느끼고 다시 이야기를 꺼낼 용기를 갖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말 대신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 바로 답을 주려 하지 말고 한 박자 쉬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녀가 고민을 털어놓을 때 해결책을 찾기보다 그렇게 생각하게 된 이유가 있겠구나 라고 마음으로 인정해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둘째, 조언을 하고 싶어질 때는 질문으로 바꿔보세요. 그래서 너는 어떻게 하고 싶어? 라는 한마디는 판단이 아닌 신뢰를 전합니다. 셋째, 결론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의하지 않더라도 네 선택을 존중한다는 말은 관계를 단단하게 지켜줍니다. 관계는 가르칠수록 멀어지고 들어줄수록 가까워집니다. 노년의 지혜란 말이 줄어드는 자리에 신뢰를 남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말은 가장 조심해야 할 말이자 동시에 가장 먼저 내려놓아야 할 말이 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나눈 세 가지 말은 모두 악의에서 나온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했고 책임졌고 최선을 다해 살아왔기에 자연스럽게 입에 오르내리던 말들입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의 관계에서는 그 말들이 더 이상 사랑으로만 전해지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은 같아도 관계의 위치가 달라지면 그 무게는 전혀 다르게 느껴집니다. 노년의 삶은 자녀를 가르치거나 바로잡는 시간이 아닙니다. 이미 충분히 해왔고 이제는 서로의 삶을 존중하는 단계로 넘어가는 시간입니다. 말을 줄인다고 해서 사랑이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판단을 내려놓고 비교를 멈추고 희생을 증명하지 않을 때 관계는 더 숨 쉴 공간을 얻게 됩니다.
혹시 오늘 영상 속 말들 가운데 마음에 걸리는 표현이 하나라도 있었다면 그것은 잘못해서가 아니라 너무 오래 애써왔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그 애씀을 조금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남은 시간은 설명이 아니라 평온으로, 충고가 아니라 존중으로 채워도 충분합니다. 노년의 관계는 더 많은 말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더 따뜻한 침묵과 더 깊은 이해를 필요로 할 뿐입니다. 오늘 이야기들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가족이나 지인과 영상 공유도 함께 해주세요. 노년의 삶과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함께 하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